여름이면 하루에도 몇 번씩 얼음을 케어해야 하는데 매번 얼음을 꺼내는 게 참 힘들었어요. 비틀어야 하고 얼음이 튀기도 하고 그러다 우연히 이 원터치 얼음 트레이를 발견하게 됐는데 진심으로 신세계였어요. 버튼만 꾹 누르면 얼음이 쏙, 힘주지 않아도 얼음이 툭툭 떨어지니까 너무 편해요. 손목 아플 일도 없고 얼음이 튀거나 부서질 일도 없어 스트레스가 확 줄었어요. 얼음 사이즈는 너무 작지도 크지도 않게 잘 만들어져요. 텀블러, 유리컵, 물병 등 어떤 음료에 넣어도 잘 어울리고 빨리 녹지 않아서 시원함이 오래가요. 64구나 들어가는 넉넉한 보관통 트레이 하나로 얼음을 많이 만들 수 있고 보관통에 얼음도 넉넉히 담을 수 있어서 몇 번 꺼내 쓰더라도 부족함이 없어요. 보관통이 너무 크지도 않아서 냉동실 어디든 쏙쏙 들어가는 크기더라고요. 이 제품 하나로 얼음 만드는 일상이 이렇게 편해질 줄 몰랐어요. 매일 얼음 쓰는 분들이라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. 주방용 쓰레기통을 고민하던 중 좁은 공간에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찾다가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몇 주 사용해보니 주방에서 나오는 비닐 같은 쓰레기, 계란 껍질 등 버릴 때도 편하고 바로 열고 닫을 수 있어 위생적으로 좋아요. 가장 만족스러운 점은 저리형, 부착형 두 가지 방식 모두 가능하다는 거예요. 저는 싱크대 하부장에 걸어서 사용하고 있는데 상황에 따라 붙여서 써도 될 것 같아요. 뚜껑도 위로 열 수도 있고 아래로도 열 수 있어서 원하는 대로 활용이 가능해요. 디자인 라운드 곡선의 부드러운 모양에 화이트 톤의 모던한 색감이라 주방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솔직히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내구성이 괜찮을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충분히 튼튼하고 단단해요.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흡착력이 강하고 설치가 간단하며 실용적인 흡착식 후크입니다. 흡착력은 시간이 지나도 유지되며 무거운 물건도 안정적으로 걸 수 있어 주방, 욕실, 현관문 뒤편 등 다양한 장소에서 일상용품, 가방, 모자, 키틴 등을 정리할 때 유용합니다. 레드 컬러는 공간에 포인트를 주어 인테리어 효과도 있어요. 무타공 설치로 벽 손상을 방지하고 3개 세트 구성으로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. 재구매 의향이 강하며 정리에 고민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